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우홍입니다. 오늘은 저희 차 혼다 시빅을 좀 더 자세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먼저 차 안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차를 이제 제가 가지고 온 지 한 두 달 됐더라고요. 어, 이걸 어디서 가져왔냐면 당근에서 가져왔습니다. 당근에서 약 칠백육십 그 정도에 올라와 있던 거를 오백십오까지 깎아서 네, 그 가격에 샀어요. 어, 깎은 이유는 그때 이제 진단기를 가져갔는데 그 진단기 상에 약간 여러 가지 조금 문제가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좀 깎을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좀 깎다가 깎다가 오백십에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온도가 지금 좀 이거 보일지 모르겠는데 온도가 아예 아래쪽에서 안 올라오죠. 저것도 이제 수리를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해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어, 이 방향제, 이 방향제를 바꿀 건데 어떤 걸로 바꿀 거냐, 이제 요즘 인기 있고 향이 나오는 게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향도 많고 그런 방향제를 제가 봤습니다. 리뷰도 많더라고요. 자, 새로운 방향제 벤볼릭 방향제입니다. 자, 이 옛날에 쓰던 방향제는 띄워버리고, 잘 안 떼지네요. 띄워, 띄워버리고 새로운 우리, 우리 벤볼릭 방향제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히터를 틀면서 조금 앉아있어 봤는데 어, 상큼한 과일 향과, 근데 과일 향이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죠? 향수 싼 거 쓰면은 머리 되게 아픈 거. 근데 이거는 약간 되게 향이 고급지고 되게 자극적이지가 않고 은은하게 계속 난다. 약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어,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기가 어떠시다고요, 어머니?
향긴 좋아.
예, 어떤, 어떤 향이에요?
약간 플로럴 향인가 뭔 향이냐?
약간 라벤더 느낌?
음,
되게 은은하면서 괜찮지 않습니까?
음, 은은하면서 괜찮다. 문 확 여니까 냄새 확 나네.
응. 어. 그리고 사이즈도 작고.
음.
향 어때요?
어, 좋네.
어,
상큼하고.
예, 향이 산산하니 좋지 않습니까?
음,
음, 레, 레몬 라벤더 향이거든요.
음.
음.
그 레몬 시원한 게 좋네요.
음. 안에 약간 그 요거
아, 몇 개 있어?
아니, 몇 개 있는 게 아니고 요거 오일을 계속 요거 향 떨어질 때마다 오일을 넣어주면은 음, 향이 계속 나는 거야.
음. 아, 뿌려주는 거야? 음, 향이 계속. 음, 좋아. 어, 지금 오일 뿌린 거야, 그러면?
어, 오일 좀 넣은 거야.
음, 괜찮네.
원 플러스 원 행사 기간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영상 댓글로도 이제 남겨놓을 건데, 어, 원 플러스 원 오십 퍼센트 할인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 그리고 이 차가 진짜 미친 차인 게 연비를 십사를 찍어요. 와, 여기 증거 사진이 올라가겠지만, 예, 연비를 십사를 찍는다. 그게 차알못인 저지만 그래도 꽤나 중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저게 방금 기름 경고등 떠가지고 오만 원 넣고 온 거거든요. 꽉 차는 저 안정감을 보세요. 와, 엄마, 나는, 난, 나는 차 타면서 이렇게 오만 원 넣어가지고 이렇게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차는 진짜 처음 봐요. Wow, respect, different. 차 내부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이걸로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조절 가능하고요. 브레이크 페달, 그 다음에 가속 페달 둘 다 있고, 그 다음에 어, 컵홀더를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컵홀더 요것도 빼서 그냥 이렇게 닫아, 닫아 놓을 수도 있고, 근데 저는 항상, 항상 꼽아놓고 사용해요. 꼽아놓고, 아, 이게 한 손이어가지고 잘 안 되는데, 자, 어, 어쨌든 꼽아놓고 사용을 하고요. 실내 내부도 꽤 넓어요. 이래, 이래서 내가 모닝을 안 샀어. 모닝은 실내가 너무 좁았거든. 예, 저기도 제가 핸들이 있는데도 이 정도 여유 공간이 있다는 것은 보조석은 거의 비즈니스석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도 보면은 네, 상당히 넓은 자리. 그 다음에 어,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 어.